저희 발표 순서로는 첫 번째로 팀 소개, 기획 배경, 프로젝트 내용, 시연 영상, 그리고 프로젝트 소감, 마지막으로 Q&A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IoT 인공지능 융합전공 2학년에 재학 중이신 이상윤님과 IoT 인공지능 융합전공 3학년에 재학 중인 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이름은 그린테크로서 부제는 smart greenhouse, 스마트 온실 시스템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화 시스템과 농업을 접목시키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시작하여 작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자동으로 조성해 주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완성의 중점보다는 개발 경험을 통해 안목을 넓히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린테크라는 프로젝트 이름은 농업에 IoT 기술을 접목시킨다는 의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개발 도구로는 아두이노를 사용하였습니다. 상호작용을 하는 객체들과 디지털 장치를 만들기 위한 도구로서 간단한 마이크로 컨트롤러 보드를 기반으로 한 오픈소스 컴퓨터 플랫폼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을 의미합니다. 요즘 뜨는 사물 인터넷 분야에서 흔히 쓰이는 개발 도구입니다. 아두이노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는 첫 번째로 저비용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마이크로 컨트롤러보다 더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또한 크로스 플랫폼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맥이나 윈도우, 리눅스와 같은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간단하고 명확한 프로그래밍 환경입니다. 초보자부터 실력자까지 다양하게 프로그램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오픈소스입니다. 고급 프로그래머의 라이브러리를 구해다가 자신만의 개발 환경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개발 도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노 보드를 사용하였습니다. 아두이노에서 가장 흔히 쓰이는 기본 보드로서 센서를 부착해서 확장을 통해서 많은 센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센서 확장 실제는 우노 보드를 포함해서 다른 보드와의 결합을 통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아두이노 코딩은 개발 언어로는 C를 사용하였습니다. 개발 전 C 언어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했고 전기 회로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하였습니다. 또 이를 사전에 학습을 통해서 먼저 학습한 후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도 수분량 측정 기능입니다. 아래에 나온 센서들을 사용하였고 조도 센서와 토양 수분 센서를 사용하여 값을 측정하였고 이를 LCD 화면에 출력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조도 조절 기능입니다. 식물의 광합성을 촉진하고 생육을 빠르고 튼튼하게 관리하기 위해 조도 센서를 이용하여 밝을 때는 파란색, LED를 켜도록 하고 어두울 때는 빨간색 LED 등을 자동으로 변환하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다음은 수분량 표시 기능입니다. 수분이 0에서 20%로 부족할 때는 RGB가 빨간불을, 수분이 20%에서 50%일 때는 RGB가 초록불을, 수분이 50%에서 100%일 때는 RGB가 파란불을 띄어 사용자가 쉽게 수분량을 확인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 Soil water는 수분 함량을 의미하고 CDS는 조도를 의미합니다. 좋을 때는 파란불을 띠고 나쁠 때는 빨간불을 띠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분량 조절 기능입니다. 방금 확인했던 수분량을 통해서 수분량이 좋지 않을 때는 스위치를 눌러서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모터 드라이브가 작동해서 물펌프를 통해 화분에 물을 공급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화재 감지 기능입니다. 아래에 나온 센서들을 사용하였습니다. 불이 감지되지 않았을 때는 DC 모터가 작동하지 않고 LCD에는 Safe Place라는 문구가 뜨게 됩니다. 부저는 작동하지 않게 되고 RGB는 초록불을 띠게 됩니다. 불이 감지됐을 경우에는 DC 모터가 작동하고 LCD 값에는 Fire라는 문구가 뜨며 부저는 경보음을 울리고 RGB는 빨간불을 띠게 됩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 불이 감지되지 않았을 때는 초록불을 띠다가 불이 감지됐을 경우에는 경보음과 모터 드라이브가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온도 측정 기능입니다. 아날로그 온도 센서를 사용하였고 serial 통신 화면에 실시간으로 온도가 반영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손을 가져다 대면 온도가 증가하는 것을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능들을 사용자가 더 쉽게 모바일 환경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와이파이 서버를 연결하였습니다. ESP01 와이파이 모듈과 ESP 어댑터 모듈을 사용하였고 Blynk라는 오픈소스 플랫폼을 사용하여서 모바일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탭 1에서는 이 부분에 화재 감지기 LCD를 그리고 LED 색이 표시되도록 하고 모터와 부저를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을 설계하였고 이 부분에는 온도값이 띄도록 하였습니다. 탭 2에서는 토양 수분과 조도값 LCD가 이 부분에 뜨게 되고 LED 색과 물 펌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을 넣었습니다. 전체 시연 영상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구상 모습이며 온도가 실시간으로 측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수분량과 조도를 측정하는 모습인데, 수분량이 좋을 때는 파란불이 뜨고 이 수분 센서를 뺐을 때 빨간불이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수분량과 조도가 측정값이 화면에 표시되는 모습인데, 아래 부분에 보시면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스위치 이 부분이 0으로 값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물이 공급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재가 감지됐을 때는 빨간불을 띠고 모터 드라이브가 작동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재가 감지되지 않았을 때는 1의 값을 띠다가 화재가 감지되면 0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화재가 안 일어나면 1의 값을 띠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진행 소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두이노를 처음 접해서 어려운 점이 많았지만 함께 협업하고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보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특히 라이브러리를 잘 활용해야 된다는 것이 피부로 와닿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함께 개발한 팀원께 감사드리고 오류가 있을 때 함께 고민해주신 멘토님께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